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브라더스의 가능 불가능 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센터에 나와 있다는 말은 좌측 게스트 한 명, 우측 게스트 한 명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엄청나고도 특별하고도 멋진 게스트는 아닙니다. 지난번에 한번 나왔던 게스트라 가지고 한번 보신 느낌이 나실 거예요. 한번 등장해 주세요. 앉아주세요. 좋습니다. 오늘 이짜나 언짜나와 함께하는 범의 회식 시간. 오늘 눈치게임 아이템은
우리가 리뷰할 아 오이맨
왕만두 열 개.
가능 불가능.
아, 역시 박자를 가지고 노는 친구들이군. 왕만두 열 개를 가볍게 먹을 수 있을까? 그런 컨셉으로 준비를 했죠. 근데 제가 주문하고 딱 보는 순간 그냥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어, 약 피가 얇아가지고 배가 좀 덜 찰 것 같긴 하네.
맞아요.
할 수 있겠죠.
저 사실 근데 소식가예요.
저도 진짜 소식가예요.
지난번에 닭볶음탕 먹을 때 엄청 잘 드시고 그래서 보너스로 저희가 새우만두 다섯 개씩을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것도 도전에 포함이 안 되는 건가요, 그러면?
요거까지만 달성해도 성공입니다. 이것마저도 부족하다. 지금 말씀하세요. 냉면 추가 뭐 이런 거 만두 추가도 됩니다.
어, 혹시 평, 평양냉면?
어, 혹시 평양, 평양냉면.
그러면 평양냉면 시켜드리는데 시키면 그냥 도전에 들어갑니다.
진짜요? 먹을래?
진짜요?
먹을래? 실패한다고 우리 돈 쓰는 거 아니잖아.
재찬이는 밥 먹듯이 실패하는데. 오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시키는 거예요.
아, 잠깐, 진짜 시키는 거야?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 양이 좀 적어요. 근데 이 집에 평양냉면 안 돼서 냉면으로 시켜도 될까요?
네네네, 좋아요.
네, 그럼 세 개 시키겠습니다. 먹다가 올 거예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김말이가 필요합니까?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간 재보도록 하고요. 몇 분 만에 달성하실 수 있을 것 같나요?
냉면이 오기 전에 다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기 전에.
그러면 딱 먹고 냉면 후식으로 고고싱싱 카레 있어?
아, 저는 사실 돼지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소식가기 때문에
아니, 찬이는 조금 소식가던데 일단 중식가 정도인데요.
오늘 한식 아닌가요?
아, 예. 만두는 사실 중식이죠. 레드카드? 아, 레드카드 퇴장.
레드카드라고요?
바로 퇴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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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이렉트 퇴장.
죄송합니다.
아, 옐로카드. 혼자 만두 열 개 플러스 급하게 추가된 냉면 한 그릇. 가능 불가능?
도전!
도전!
김치 고기 섞여 있으니까 편안하게 드세요.
저는 고기.
고기부터.
저도 고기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드시는 거고.
만두피 얇은 걸 좋아.
왜 웃기죠?
아니, 아까 방금 만두피 얇다고 배도 안 찰 것 같다고.
안 짜는 거랑 맛있다는 걸 좋아하는 거랑 무슨 상관입니까?
만두피가 얇다, 얇은데 크다는 거는 그만큼 속이 가득 찼다는 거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김치만두를 좀 더 가성비 있다고 생각해요. 고기만두엔 김치가 안 들어가죠.
하지만 질량 보존의 법칙에 따라서
아, 역시 공대생은 다르네요.
고기가 <laughs> 들어갈 만큼의 김치가 대신 들어갔다.
드세요 빨리. 오십육 그램 김치만두 한번 재볼게요.
오십육.
분량 보존의 법칙이 깨졌습니다.
여러분, 김치만두가 개이득입니다. 삼 그램이 더 많아요.
자, 전 두 개 먹었고요.
근데 김치만두는 조금 짜네요.
삼 그램이 소금인갑다 그러면.
아,
아, 저도 지금 세 개째.
저는 세 개 먹었습니다. 순삭하겠는데?
앙?
기모띠? 지금 배는 어떠세요?
배는 부른 것 같아요.
지금 자세가 한 개씩 먹고 젓가락 계속 내려놔요? 의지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해석해드릴게요. 말, 말하지 말고 말로 해주세요. 나 언짢아는 춤을 추고 싶다. 쌍따봉, 너네들 사랑한다. 팀브라더스 팬들에게 사랑한다고 한 겁니다.
만두 좀 드세요, 근데.
제가 이런 거 하니까 내 댓글로 노잼 개그다 덜덜 이렇게 적더라고요. 덜덜 떨릴 정도로 노잼인가 봐요, 제가.
취향이 아니실 순 있어요.
취향이 아닐 수는 있는데 그래도 덜덜 떨릴 정도인가요, 그게?
근데 저는 그걸 표현하는 여러분들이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그럼 아홉 개째입니다.
그냥 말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열 개째입니다.
저 열두 개째인데요.
제 계산상 열 개째입니다.
이건 제 기분 탓 열 개입니다.
지난번에 닭볶음탕을 같이 드셨잖아요. 지금 보니까 묻혀가신 것 같네요.
제가 많이 먹는 거였어요, 그때?
저 소식가예요.
그럼 나 돼지인가?
아니, 소식한 줄 알았는데 국민 대식가고 여기는 지금 한 개 먹잖아요. 계속 내려놔요. 제 이론상 열 개 먹었어요.
저도 아홉 개째인 것 같거든요.
찬 씨가 여덟 개를 드셨고 은찬 씨가 일곱 개를 드셨어요.
음.
이게 여덟 개째인 거예요? 아니면 이게 팔 점 오 개째인 거예요?
칠 점 오 개.
아, 그래요?
피디님이 맞다 그러면 맞는 거야. 어디서 그렇게 자꾸 어? 고집을 부리고 맞다고 막 우기고 그래.
옐로 카드. 저보다 웃기려고 하지 마세요.
아, 네. 웃겼나요?
지금 약간 시선을 끌었거든요. 이목을 집중시켰어요.
이, 이게 웃겼나요, 이게?
나도 할래, 웃기게 웃기다면.
아니, 여긴 안 끌려서 괜찮아요. 저는 어쨌든 먹었고요. 냉면 오기 전에 저는 새우 먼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 일곱 개 먹었으니까.
그럼 나 두 개 해야 되는데?
이거 봐. 하나 드셔야 돼요. 이게 열 개야. 이거 주최 측에서 짜고 치는 이거 서비스를 주셨다고요?
아니, 제가 봤을 때 한 개 더 주셨네. 그날 뭐 전 이 정도 뭐 문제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완전 새싹도 아닌 조무래기 먹방러들이고 우린 프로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견제를 하고 막.
프로나요. 저는 초창기 때부터 같이 하던 친구가 너무 이목을 많이 끌어가지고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자가, 자가 격리가 아니라 자격지심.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laughs>
저는 자격지심 엄청 심해요.
음, 어쩐지 자격지심 없어.
동길.
지금 자존심이 상했어요. 기다려줘. 노잼 개그다 방금 덜덜.
저 죄송 뭐 하시는 거예요?
약간 물리기 시작해가지고
어, 난 아직 물리진 않아요.
배는 몇 퍼센트씩 차셨나요?
저는 한 육십삼 퍼센트? 몇 퍼센트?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저도 한 팔, 팔, 구십? 진짜 오늘 이거 먹으면 진짜 배부를 것 같은데?
오늘 되게 되게 그건 줄 알고 지금 했는데 실망스럽네요.
실망할 수도 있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뭐 전 새우만두 먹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만두는 열 개를 다 드신 분만 먹을 수 있는 포상이에요.
아, 너무 권위주의야. 하지만 그 말 들어야죠.
그러면 새우만두 두 개랑 하나 바꿔드릴게요.
그냥 먹을게요.
저는 바꿀래요.
두 개 하나 괜찮죠?
저는 사실 물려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재창이만큼 까다롭거든요.
맞아, 지난번에도 엄청 까다로워가지고 다시는 안 부르려다가 둘이가 세트라 가지고 그것도 여기만 부르니 약간 좀 뭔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역시 먹방 유튜버에서 한 번에 둘을 먹이네요.
감사합니다.
아!
왜 그래요?
입술을 씹었어요.
물리니까 입술부터 먹는 거예요.
아, 새로운 걸 좀 먹고 싶어서.
음.
참신하다.
고기가 좀 부족했나 봐요.
단백질 보충에 입술이 좋죠. 어때요?
훨씬 맛있네요.
그냥 새로운 거 먹어서 맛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슬슬 배가 불러오네요. 어때요?
다 먹을 수는 있는 상태예요.
냉면이 지금 있으면 더 먹을 수 있어요.
냉면, 냉면, 냉면!
계란 좋아하시나요?
지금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까다로워가지고 냉면에 계란을 안 먹어.
왜 안 먹어요?
너무 건강한 느낌. 그러니까 몸을 보호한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 뭔 개똑같은 소리. 자, 냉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냉면이랑 만두 같이 먹으면 맛이 좋거든요.
아니, 일단 왕만두 열 개는 두 분 다 드셨는데 어떠셨어요?
일단은 얘가 왜 왕이지? 왕이라기보다 약간은 좀 정이품 정도?
옆에 넷일 수도 있고.
약간 내려놓은 것 같은데?
아, 음.
<laughs> 개인전을 하니까 들통이 나네요. 있잖아는 지금 상당합니다.
네.
아닌가요?
<laughs> 저 솔직히 저도 <laughs> 배불러가지고 지금 진짜 맛있는 냉면을 먹었는데 어떤 추억이 있냐면 먹는데 안 끊기는 거예요. 계속 먹고 있는데 이게 진짜 신기할 정도로 계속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저희 누나가 그 냉면 면을 당긴 적이 있어요.
아, 그게 맛집이죠.
노잼 덜덜. <laughs> 이것만 하면 된다.
댓글로 공격해주세요.
같이 거들었잖아요.
제가요?
네.
<laughs>
저는 그냥 냉면 다 먹어갑니다.
어, 뭐야 진짜? 근데 또 프로 먹방러가 이 정도 먹었으면은 언제나 우리가 다 먹을, 먹으면 안 돼. 기는 살려줘야지.
안 살려도 돼요. 근데 포기하셔도 돼요.
아이, 포기라기보다는 기를 살려줘야지.
오케이. 왕만두 열 개는 정이품만두 열 개.
정이품 만두.
어, 저도 진짜 이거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짜고 쳤어요, 근데? 저는 뭐 아직 쌩쌩하기 때문에 저를 위해서 그러면 노래 좀 불러주시면은 본인들 노래 부르셔도 되고요.
아, 남자는 엉덩이, 남자는 엉덩이, twerk twerk in the air.
어, 남자는 엉덩이. 계란 엉덩이도 내 앞에서 납작. 애가 타네 엉덩이는 트렌드하다.
어, 진짜 뭐야, 뭐. 그냥 닥치고 있으세요? <laughs> 처음 느껴보는 약간 오감 만족이었어요.
네. 새로운 취향.
앞에 있는 만두 드시고.
이건 내 건데요?
교환을 했잖아요.
그 안에 네가, 내가 했어요?
그럼 함께 가는 운명 공동체 아니었습니까?
아니었어요. <laughs>
왕만두 성공!
성공! 저희 자만추요.
자연스러운 만남 주고 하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만두 추가, 만두 추가. 범위의 능력을 보여줘.
범이의 능력 보여줘.
아, 그러네.
범이의 능력을 보여줘.
팀브.
어땠어요?
저는 왕만두라 했을 때 피 두껍고 찐빵 같은 왕만두인 줄 알았는데 얇은 정이품 만두여가지고 좋았다.
저는 진짜 열 개는 못 먹을 줄 알았어요.
많이 배부른가요?
냉면까지 먹으니까 완전 배부르고 열 개는 근데 생각보다 먹을만 한 것 같긴 해요.
저는 솔직히 열 개를 딱 먹었을 때도 배가 그렇게 부르진 않았고요. 냉면을 이제 한 절반 정도 먹으니까 좀 과식했다 정도 느낌이라서
어...
다시 한번 알았어요. 경범 씨 돼지인 거.
최근에 저보다 센 사람이랑 촬영을 한번 했거든요. 그 사람을 제가 깨기 위해서 트레이닝 중이라서 여러분들은 이제 꼭 알피지 게임의 주인공들이 레벨 쌓을 때 처음에 스쳐가는 훈련장 볏짚들 있잖아요.
아, 그쵸.
너구리, 토끼 사냥터 제가 한번 사냥을 해봤는데 좀 재밌네요.
네.
이렇게 세 명이서 찍으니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눈치게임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
그 운동 세트 치실 때도 한 세 개 놓고 다섯 개.
정확해요.
그쵸.
열다섯 개 하고 기록할 때 스무 개로 기록해요.
그쵸. 가라 근육이네.
아, 아 진짜 진짜.
오, 뭐야? 진짜 단단하다 여기.
어, 뭐야 이거? 만두가 여기 있어.
그만 만져요.
여러분들도 와서 한 번씩 만져보세요.
어, 뭘 만져요 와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두는
저. <laughs>